이거 저 만 천 배까지 한번 맞아본 적이 있거든요. 제우스 하데스. 기가 막힙니다. 재밌어요. 네 줄, 아이고야. 비싸긴 한데 또 줄 때 시원해요, 형님. 줄 때 시원하게 줍니다. 자, 야, 삼 열 스타트 나쁘지 않지. 곱이 좀 별로긴 한데, 근데 뭐 이거 뭐 백 곱짜리 이런 거 나오기도 해요. 근데 그거보다 그 줄이 많이 깔려야 돼요. 이 줄이 많이 깔려야 됩니다. 요놈이. 그렇지! 야, 이거 느낌 있다! 느낌 있다! 그렇지! 그렇지! 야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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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 이거 왔어요. 이거 온 겁니다. 뭐 최소 한 육백 배 이상 맞지 않을까. 야, 이거 하나 더 깔리면 난리 나는 거예요. 한 줄 더 깔리면 난리 납니다, 이거. 야, 잠깐만. 이거 스핀이 여섯 개나 남았는데 지금 뭐 삼십만 원이라고요? 지금 오십만 원이라고요, 지금? 야, 미쳤다. 벌써 구십구만 육천 원. 잠깐만, 잠깐만요. 야, 나 이백 원짜리 말고 사백 원짜리로 들어갔거든, 일부러. 야, 잠깐만. 스핀 네 개나 남았고, 야, 이건 또 얼만데? 야, 드디어 왔네. 드디어 왔어. 이거는 근데 max가 만 배가 넘거든요? 이거 max 터지기가 쉽지는 않아요. 야, 장난 아니네. 잠깐만. 자, 야, 이거 비싸다. 이거 비싸다. 크으, 좋다. 좋다. 이거 max 오천 배 아니에요. 이 게임은 만 오천 배인가 그래요, 이거. 야, 시원하네. 야, 매니저 형님 나이스 픽이다. 매니저 형님도 고정 댓글로 문의 하나 주세요, 형님. 형님 기프티콘 하나 보내드릴게요, 매니저 형님. 야, 바로 한 방에 멘징하네. 나이스. 근데 이건 바로 도망가야 됩니다. 바로 도망가야 돼요. 완전 나이스네. 이거 몇 배였지? 야, 칠천오백 배. 이러면은 칠천오백 배 터진 거예요.